It seemed, seem 보이다. As if 마치 뭐뭐처럼. What은 이제 것인데요. 무엇 것 중에 것입니다. The old king, 그 나이 든 왕이 had called, 이전에 called, 불렀던 것으로 하면은 beginner's luck, 처음 시작한 사람의 운, 초심자의 운이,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As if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요. 여기까지가 주어고 이게 동사입니다. 이었다. No longer, 더 길게는 아닌 거니까 더 이상 뭐뭐 아닌. Function, function은 딱 봐도 명사처럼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명사입니다. 기능이라고. 근데 이 친구가 동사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능하다. Ing 하고 있는입니다. 더 이상 기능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쉽지 않죠? 해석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것은 내 눈에 보였다. 마치 그 나이든 왕이 말했던 처음 시작한 사람의 운이 더 이상 기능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그 나이든 왕이 불렀던 처음 시작한 사람의 운이, 이게 하나거든요. 결국 주어가 하나입니다. 근데 동사가 was죠. 그 이유는 가정법이기 때문입니다. 가정법 과거가 있죠. 영어 문법에요. 거기서는 was는 못 쓰게 되어 있습니다. Were만 쓰게 되어 있거든요. 문법적인 건데 그 이유는요. 영어 가정법은 우리나라보다 좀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가정을 할 때는요. 듣는 사람이 오해하지 않도록 was를 쓰지 않습니다. 앞에 주어가 한 명이라도 was를 쓰지 않고 were를 씀으로써 아, 이건 사실이 아닌데 내가 한번 가정해 본 거야, 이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 In his pursuit, pursue, pursue가 뒤쫓답니다. Pursuit는 뒤쫓음이니까 추적이라고도 하고요. 추구라고도 합니다. Of the dream, 꿈을 뒤쫓으면서 he was be이다. Constant, 끊임없는, 꾸준한, Constantly 끊임없이, 꾸준히. Subject, sub 아래, ject 던지다. 아래로 던지다. 아래로 던지다 뒤에 ed 앞에 비동사 합치면은 수동태. 뭐뭐 당하다. 아래로 던져진다. 비동사하고 ing 뭐뭐 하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라 그랬죠. 합치면은 던져지고 있었다. To 뭐뭐에 테스트, 시험에 던져지고 있었다. 뭐에 대한 his persistence, 인내. sist가 있답니다. per는 끝까지거든요. 끝까지 그 자리에 있는 거니까 인내가 되겠죠. And courage, 용기. So, 그래서 he could not, 뭐뭐 할 수 없었다. Be haste, haste 서두르다. Hasty 서두르는. 서두를 수가 없었다. Nor 뭐뭐도 아닌. Impatient, patient 참을성이 있는. Im 반대말 참을성이 없을 수도 없었다. 조바심을 낼 수도 없었다. Nor는 or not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또는 뭐뭐이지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If he push, push 밀다. 만약 그가 민다면 forward 앞쪽으로, 앞으로 밀어붙인다면 impulsively, pulse 맥박, im 안에 들어있는 맥박, 안에서 이거 하라고 계속 맥박을 주는 거 충동, sive 적인, ly 하게 합쳐서 충동적으로 앞쪽으로 밀어붙인다면 he would fail to see, fail to do 뭐뭐 하지 못하다.
그는 보지 못할 것이다. The signs, 신호를, and omen, 징조들을, left, leave, left, left, 떠나다, 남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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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진, by 뜻 세 가지, 옆에 의해서 때까지. 그래서 뭐뭐에 의해서입니다. 신에 의해서. Along his path, path 길, 그의 길을 따라서, 쭉 따라서. God, 신께서는 place, place, 장소, 장소에 두다, 두셨다. Them, 그것들, 신호와 징조들을. Along, 뭐뭐를 따라서, my path, 내 길을 쭉 따라서. He had surprised, surprised, 놀래키다. 그는 놀래켰다. 이전에 이미 놀래켰다. Himself, 그 스스로를, with 뭘 가지고, the thought, 그 생각을 가지고 자신을 놀래켰다. Until then, until 뭐말 때까지, then 그때, 그때까지는 he had considered, consider 생각하다. Had가 붙었네요. 그 전에, 이전에 이미 생각했었다. The omens, 그 징조들이 to 뭐뭐일 거라고, things, 것들일 거라고. 뭐의 것들? This world, 이 세상 것들일 거라고 생각했다. Like 뭐뭐처럼, eating 먹는 것처럼, or sleeping 잠자는 것처럼, or like 뭐뭐처럼, seek 찾다, 찾는 것처럼, love 사랑을, or finding 찾아내다. Seek는 찾는 과정이고요. Find는 찾아낸 결과입니다. 찾아낸 것처럼, a job 일거리를, 직업을 찾아낸 것처럼, 그런 것 같은 징조. He had never thought, think, thought, thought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그는 이미 이전에 never 절대 생각해 본 적이 없다. Of 뭐에 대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 Language, 언어의 관점에서. 어떤 언어요? Use, used, used. 저희 한국인에게 가장 어려운 문법입니다. 이 used가 이 used인지 뒤에 있는 것인지 알아맞추기가 어렵죠. 왜 하필이면 과거형과 과거 분사를 같은 모양을 써서 외국인들을 어렵게 만들까요? 알아맞추는 팁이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뒤에 대상이 있으면 누구누구를 사용하다라고 대상이 있으면 과거입니다. 사용했다. 뒤에 사용한 대상이 없으면 과거 분사입니다. 사용했다는데 뒤에 뭘 사용했는지가 누구를 누구를 사용했는지가 없죠. 그러면 과거 분사고 과거 분사에는 수동태의 뜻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용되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언어, 어떤 언어? 사용되는 언어. By 누구누구에 의해서, God, 신에 의해서. 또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 indicate, 가리키다. 가리키기 위해서. What he should do, 그가 해야만 하는 것을. Don't be impatient. Impatient, 초조해하는, 참을성이 없는, 초조해하지 말아라. He repeated, repeat, 반복하다. Repeated, 반복했습니다. To himself, 그 스스로에게. It's like, 뭐뭐 같은. The camel driver said, 그 낙타 운전사가 말한 것 같다. 동사가 나올 때 동사 앞에서 끊는 것은 없습니다. 무조건 동사까지 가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낙타 운전사가 말한 것 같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Eat, 먹어라. When, 뭐뭐 할 때, time, 시간일 때. It은 해석이 안 되죠. 어떤 시간? 니은, 리을. 먹을 시간일 때는. And move, 움직여라. Along, 쭉 길을 따라서. 뭐 할 때? It's time, 시간일 때. 뭐 할? Move along, 쭉 따라서 움직여야 할 시간일 때. That first day, 그 첫 번째 날에 everyone, 모든 사람은 slept, sleep, slept, slept.
잠을 잤습니다. From 뭐뭐로부터, 뭐뭐로부터 온 원인 때문에 exhaustion 기진맥진, 매우 피곤함, 매우 피곤함 때문에 including 무엇을 포함해서 the Englishman 그 영국 사람을 포함해서. The boy was assigned, assign 배정하다. 비동사 더하기 ed 수동태 뭐뭐 되다. 배정받았다. Place 한 장소를. 어떤 장소요? Far 먼. 어디로부터? His friend 그의 친구가 영국 사람이겠죠. 그의 영국 사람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장소를. 한 텐트 안에 with 뭘 가지고 five 다섯 명의 other 다섯 명의 이것 말고 다른 young men 젊은 사람들과 함께. 어떤 사람들? About 대충 주변 his age 대충 그의 나이 또래에. They were 그들은 이었다. People 사람들이었다. Of the desert 사막의 사람들이었다. And clamor, clamor 아우성치다. 아우성, 아우성치다. 아우성쳤다. To 뭐뭐 하려고 hear 들으려고 his stories 그의 이야기들을 about 뭐뭐에 대해서 the great cities 그 큰 도시들에 대해서. The boy told, tell, told, told. 그 소년은 말했다 그들에게 about 뭐뭐에 대해서 his life 그의 삶에 대해서. 뭐뭐로서라고 볼 수도 있고요. 뭐뭐할 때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가 목동이었을 때. And 그리고 about, about 바로 근처 to 뭐뭐로 가는 말하는 쪽으로 가려는 바로 근처에 있었다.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다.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다. 순간이었다. 말하려던 참이었다. Them 그들에게 뭐뭐에 대해서.
His experiences, experience 경험, experiences 경험들에 대해서. At the crystal shop, 크리스탈 가게에서의 경험. When 뭐뭐 할 때 the Englishman, 그 영국 사람이 came, 왔을 때 into 몸 안으로 the tent, 텐트 안으로. I've been 해보겠죠? I've been 과거 분사 전부터 지금까지 look for 뭐뭐를 찾다. 찾고 있었어. For 누구를 너를. All morning 오전 내내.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뭐뭐 할 때 he led, lead, led, led 이끌다. 이끌 때 그 소년을 outside 바깥쪽으로. I need you 난 필요해 네가 to 뭐뭐 하도록 하기를 도와주도록 me 나를 뭘 도와주는데요? Find out 찾아내는 것을. Where 어디에 The Alchemist 그 연금술사가 lives 사는지. 문법인데요. 동사가 나오고 다시 동사가 나올 때 뒷동사 앞에 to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To가 있죠. 동사가 나오고 다시 동사가 나올 때 뒷동사 앞에 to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To가 없네요. Help는 뒷동사 앞에 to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는 단어입니다. 안 썼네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바로 그 문장 안에 help 뒤에 to를 쓰다가 또 안 쓰다가 둘 다 혼용하는 경우를 본 적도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 현재는 help는 뒷동사 앞에 to를 쓰고 안 쓰고가 큰 의미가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First, 먼저 they try to do, try to do 뭐뭐 하려고 애쓰다. 동사에서 끊는 것이 영어를 잘하는 비결이긴 합니다. 그런데 try to do가 한 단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끊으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Find, 찾으려고 애를 썼다. Him, 그를 on their own, on 붙어서, 남의 등에 붙어서, 의지해서.
Their, 그들 스스로의 자신의 힘, 그들 자신의 힘에 의지해서, 스스로의 힘으로. The Alchemist 연금술사 88번째 수업이었습니다.